오늘은 전국에 가끔 구름이 많겠고 제주도에는 밤부터 비가 오겠는데요. 기온은 평년보다 높겠고 일교차가 크겠으니 체온 조절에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한편 전국 대부분 지역을 중심으로 초미세먼지 나쁨 단계를 보이겠으니 호흡기 건강에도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중국 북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전국이 가끔 구름이 많겠는데요. 제주도는 제주도 남쪽 해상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아 차차 흐려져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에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오늘도 기온은 평년보다 높아 큰 추위는 없겠습니다만 일교차가 10도 이상 크게 벌어지는 곳이 있겠으니 체온 조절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계속해서 대기질이 좋지 않겠습니다. 초미세먼지는 전국적으로 나쁨 단계가 이어지겠으니 호흡기 관리 잘 하셔야겠습니다. 주말 동안에는 제주도를 중심으로 비가 내리겠고요. 그 외 지역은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이후 월요일에는 잠시 맑은 날씨를 되찾겠지만 화요일부터 다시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다 수요일에는 영동 지역을 중심으로 한 차례 눈이 내리겠습니다. 오늘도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초미세먼지 나쁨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주말을 맞아 외출하시는 분들은 마스크 착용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